네, 안녕하세요. 배관 내 유체의 안전 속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각 배관별로 내부에서 흐르는 유체의 안전한 속도는 효율 측면, 안전 측면으로 규제 내용이 있습니다. 그 내용 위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배관 설계 개요입니다. 아시다시피 유속은 배관 내 흐르는 속도로 배관의 크기, 스케줄, 펌프의 토출 조건, 배관 라인의 구성 등에 따라서 결정되는 배관의 수명을 좌우하는 인자가 되겠습니다. 배관관리 주요 사항은 수격작용, 유속에 의한 부식, 탄소강 저온 부식 방지를 위한 electrical heating, 소음, 진동, 마찰 등이 있습니다. 어, 여기서 소개하는 거는 KOSHA 가이드 디 오십이 번인데요. 배관 계통의 공정 설계에 관한 기술 지침에 보시면은 재료 사용과 속도 제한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 번 항목에 재료의 사용 제한을 보시면 오스테나이트계 주철은 저온에서 사용할 수 없고 스테인리스강은 마이너스 백구십육 도씨 이하에서 사용할 수 없다는 세부적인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육 점 일 점 일에 액체의 유속 제한이 있는데요. 탄소 및 스테인리스강의 경우 산이나 알칼리 모두 어느 속도 이상이 되면 마모의 원인이 될 수 있다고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고요. 어, 팔십 퍼센트 이상인 황산이나 오 퍼센트 이상인 황산의 혼합물은 일 점 이 미터 per sec 이하가 되도록 이렇게 되고 있고, 부식이나 마모가 없는 대부분의 액체는 가능한 육 미터 per sec 이하가 되어서 액체의 유속을 관리하도록 이렇게 기술 지침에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어, 정전기 발생 방지 측면에서도 속도를 제한하고 있는데요. 물과 비혼합성 액체인 경우에는 유속을 이 미터 per sec 이하로 설계, 그리고 인화성 액체를 탱크 등에 주입하는 경우 유속을 일 미터 per sec 이하로 한다. 소음 발생 방지 측면에서도 유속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유속 제한 규정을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목적은 설비 보호와 사고 방지를 위해서 배관 내 유체 속도를 제한하고 있습니다. 유체 속도는 인화성 액체의 초기 주입은 정전기 방지 측면에서 일 미터 per sec 미만, 그리고 급수 펌프의 흡입 배관은 공동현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일 내지 이 미터 per sec, 그리고 소화수 펌프의 주 배관 약 오십 밀리미터 배관을 얘기하는 건데요. 사 점 영 미터 per sec 이하, 그리고 일 인치 배관의 정전기 예방은 사 점 구 미터 per sec, 그리고 부식이나 마모가 없는 유체는 육 미터 per sec 이하, 그리고 발전 설비의 과열기 같은 경우는 보일러의 열역학적 영향을 고려해서 삼십오 내지 백일 미터 per sec, 그리고 수소 벤트관의 대기 확산 유출이 가능하도록 공정안전관리 피에스엠 측면에서는 백오십 미터 per sec로 이렇게 제한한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이 내용을 좀 숙지해서 배관을 관리하는 데 어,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유속 변경 시 유의사항이 있는데요. 배관 설계 시는 필요한 유속과 유량을 고려한 반경과 배관 두께를 산정하시고, 수소설비는 취성 파괴를 대비해서 스테인리스강을 적용해야 되며, 염소설비는 스테인리스강 적용 시 국부 부식을 유발하므로 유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배관 개선 시 유의사항도 있는데요. 배관 두께를 일 점 육 배 증가 시 배관 유속은 약 구 퍼센트가 증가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유속 증가에 따른 배관 영향, 열 교환, 유동 해석 분석이 필요하고요. 스케줄 증가에 따른 배관 중량이 증가되기 때문에 행거 조정, 구조안전 분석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리고 배관 재질을 변경하는 경우는 가능한 이종금속 용접에 따른 취약점 관리가 필요하기 때문에 동종 재질로 관리하는 것이 효율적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예, 안전 측면에서 바라보는 유속의 제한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